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이천이십이 년도 유봉여고 이 학년 이 학기 일 회고사 십육 번이에요. 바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가 조건을 먼저 보면 x가 지금 무한대로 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에프엑스의 전체 최고차항에 대해서 우리는 지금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프엑스가 몇 차인지부터 일단 먼저 따져봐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추측을 해보기가 약간 애매하니까 에프엑스를 그냥 에이엑스 n제곱 플러스 어쩌고 이렇게 둘게요. 지금 어차피 무한대로 가는 거기 때문에 얘가 제일 크다고 생각해서 최고차항으로 따질 거고, 이제 에이엑스 n승에 관해서 이제 문제를 다 나타낼 건데, 그럼 f x 제곱은 에이엑스 이엔제곱 플러스 어쩌고로 갈 거고, 에프엑스의 전체 제곱은 a제곱 x 이엔 플러스 어쩌고로 갈 거고, 에프엑스는 그대로 갈 거니까 각각의 최고차항이 될 수 있는 요 친구와 요 친구와 요 친구를 가조건에 다시 다 넣어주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곱하기 에이엑스 n제곱 분의 에이엑스 이엔제곱 플러스 a제곱 x 이엔승, 얘가 지금 이다 이렇게 나올 건데, 여기서 한번 다시 정리를 해주면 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a 곱하기 x의 n 플러스 이 분의 a 플러스 a 제곱의 x의 이엔제곱, 얘가 지금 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지금 무한대로 갈 때 이라는 값을 수렴한다는 거는 여기 x 이엔제곱, 여기 xn 플러스 이 차수가 둘이 지금 어떨, 어떠냐면 같아야 될 거니까, 여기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건 이엔은 n 플러스 이여서 n은 이. 알고 보니까 에프엑스가 지금 이 차였던 거고, 그 이 차였던 거 중에 최고차항을 따졌을 때 계산한 값이 이라고 나온 거면 얘와 얘를 계산한 이 번 a분의 a 플러스 a제곱 얘가 지금 이라고 나와 있을 거니까 계산을 해보면 a제곱 플러스 a는 이에이고 a제곱 마이너스 a가 영이니까 a가 영 또는 일인데 이 차인 게 확실히 해줬으니 영은 될 수가 없고 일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에프엑스식을 다시 써보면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지금 이 차 함수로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비씨를 구하려고 나 조건을 보면 일로 갈 때 식이 나와 있는데, 요거 보면 당연히 우리가 떠올려야 될 건 첫 번째 일 번 영분의 영꼴로 우리 힌트 하나 뽑고, 두 번째 이 번 미분정의로 힌트 뽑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돼서, 일 번 영분의 영꼴로 뽑는다는 거는 수렴한다는 거기 때문에 일을 넣었을 때 분모가 영이 될 거여서 분자도 분자 x 대신에 일을 넣었을 때도 영이 돼야 되는 거니까 에프 일은 지금 삼이 돼야 될 거고, 미분정의를 쓴다는 거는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 일 얘가 지금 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왜냐면 삼이 지금 문제 영분의 영꼴에서 에프 일이 삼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이 x 빼기 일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 일이 미분정의에 의해서 요게 지금 f prime 일은 오 이렇게 지금 힌트 두 개로 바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미분한 식을 다시 써보면 f prime x는 이엑스 플러스 b고 여기에 지금 일을 집어넣어 보면은 이 플러스 b가 오가 돼야 되는 거니까 b는 일단 삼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에프 일은 아까 삼이었으니까 에프 일은 일 플러스 b 플러스 c, 얘가 지금 삼인데 아까 b가 삼이었으니까 요렇게 죽고 c는 마이너스 일 요렇게 지금 나올 거예요. 그래서 따라서 에프엑스식을 다시, 다시 마무리 지어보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구하려고 하는 에프 이 값은 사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일, 그래서 정답은 구 이렇게 나올 겁니다. 오 번 이렇게 될 거예요.